네, 케이비엘 최고의 선수와 함께합니다.
고품격 농구 토크쇼 바스켓톡.
바스켓톡. 야, 바스켓톡이 정말 농구 팬들의 응원을 받아서 시즌 투로 돌아왔어요.
네. 네. 그러니까요.
오늘 시즌 투 첫 시간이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 정말 대단한 분들을 모셨습니다. 누가 오셨나요?
그러니까 시즌 투는 특별히 두 분의 선수와 함께합니다.
네. 네.
원주디비 김종규 선수, 부산 케이티의 허훈 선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원주 디비로 이적을 하게 된 어, 김종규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산 케이티 허훈입니다. 네.
사실은 바스켓톡 원 할 때부터 김종규 선수가 꼭 나오고 싶다, 이런 얘기를 저에게 몇 번 했어요.
오, 네. 오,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이제 <laughs> 그 저희 팀에 원래 엘지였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성민이 형이 이제 출연을 한 걸 보고 너무 재밌을 것 같아서 아,
다른 개인기가 있다. 그러면
오,
성민이 형보다 내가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한번 나가보고 싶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이렇게 기회가 돼가지고.
네. 어. 허훈 선수 같은 경우는 케이비엘에서 입단꾼으로 굉장히 좀 유명하더라고요.
아니, 뭐 제가 입담 꿈이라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인터뷰하고 그런 거 할 때마다 그냥 편안하게 하는데 좋게 봐주셔가지고 그런 것 같고요. 그냥 오늘도 우리 집 안방인 것 마냥 <laughs> 편안하게 즐기다 가겠습니다.
너는 너무 편하게 아버님의 디엔에이를 받으셔가지고
<laughs>
네.
뭐 이런 예능 쪽에서는 뭐.
아빠 얘기를 왜 하십니까, 형님?
역시 예능 디엔에이가.
저도 형 그럼 건드릴 수밖에 없어요.
<laughs>
<laughs>
나중에 오늘 두 선수가 왔기 때문에 게임을 통해서 이 자리에서 게임 이긴 선수에게는 저희가 바로 선물 드리고 진 선수는 또 벌칙이 있습니다.
아, 진짜요?
어, 진 선수에게는 오늘 이 자리에서 이번 시즌 개막전 첫 경기에서 공약을 하나씩 거시고
네.
지면은 어, 국가대표 유니폼 그거를
네.
사인해서.
사인을 해서요? 네, 사인을 해서 이렇게 홈팬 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인해서 홈팬분에게 한 분에게
착용했던 유니폼을.
네, 착용했던 거를 사인 받아서.
네.
그럼 저는 그거 받고요.
네. 어, 사인 유니폼 일단 하나 받고.
유니, 유니폼 받고 저는 그때 신었던 농구화까지,
네.
와.
월드컵에서 신었던 농구화까지.
네.
형 농구가 너무 크잖아요.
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많은 분들이
삼백 몇인데.
네.
김종규 선수가 지기를 응원할 것 같아요.
아니, 허훈 선수 뭐 또 추가하실 거 없으세요?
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알겠습니다.
<laughs>
역대 최고의 어떤 계약을 성사하면서 새 팀에 왔잖아요. 뭐 새 팀에 뛰는 각오 좀 말씀해 주세요.
제가 디비로 이적을 했는데 한 번도 팀 훈련을 같이 못했어요. 너무 미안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도 나라를 대표해가지고 지금 국가대표에 차출이 돼 있고, 지금 일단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고 팀에 갔을 때도 예, 팀원들과 최대한 빠르게 녹아들 수 있도록 좀 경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허훈 선수께 또 케이비엘 관련 질문을 또 드리자면 이번 시즌 우리 팀 말고 본인 팀 말고 좀 주목할 만한 팀이 있다면 어떤 팀이 있을까요?
저 아무래도 기대되는 팀은 이제 원주 디비 아닐까요?
원주 디비. 이유가 좀 있을까요?
네. 또
김종규 선수 옆에 계셔서?
아니요, 그걸 떠나서 이제 에프에이 영입으로 또 좋은 종규 형을 영입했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또 팀의 또 이게 능력치가 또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하고 또, 또 워낙 좋은 팀이고 이기다 <laughs> 보니까 또 종규 형의 합류로서 또 얼만큼 팀의 변화가 될지 또 그런 게 좀 궁금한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김종규 선수를 섭외했을 때 너 누구랑 같이 나올래? 했더니 이제 허훈 선수를 꼽은 거예요. 그만큼 친하다는 얘기거든요. 좀 친해진 계기가 있다면 뭐가 있어?
삼 년 전 아니에요? 삼 년 전?
삼 년 전이지.
그렇죠. 삼 년 전에 술을 한잔 하는가 이렇게 마시다가 같이 친해졌는데 농구할 때 잘 맞아야 되는데 자꾸 그런 데서 잘 맞으니까 <laughs>
그래서 이 질문을 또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 두 분이 클럽을 즐긴다라는 소문이 있는데 사실인지 한번 네, 여쭤볼까요?
근데 사실 그건 정말 사실이 아니에요.
그건 진짜 사실이 아니에요.
네, 클럽은
사실이 아니에요.
이거 한번,
진짜 말도 안 돼요, 그거는.
클럽을 간 적이 없다. 둘이서 클럽을 간 적이 없다.
이건 한번, 이거, 이거 한번 써보죠.
아니, 간정은 있는데 잠깐만요.
이거 한번 써보죠.
이거 쓰기 전에 할 말이 있어요. 또 종규 형은 키가 크잖아요.
네.
맞아요.
종규 형은 키가 크니까 거기 한 번 딱 갔는데 농구선수들이 많이 보잖아요. 또 팬분들이 뭐 보고 하면은 이제 그게 소문이 많이 나는 거죠. 가는 거에 비해.
네, 그죠, 그죠.
한 번만 가도.
근데 한 번만 가도 이게 무슨 매일 다니는 것처럼 막 얘기를 하고 다니니까.
물론 안 가진 않았어요.
네.
안 간 적은 안 간 건 아니에요. 근데 갔는데 뭐 저희 둘만 간 게 아니라 몇 명이 삼, 삼, 오 모여가지고 이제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이제 간 건데,
얘기가 길어지는데?
두 선수만 아는 서로의 비밀 여기서 좀 하나씩 공개해 줄 수 있어요?
어 제가 그 <laughs> 훈이의 술버릇에 대해서
아니 자꾸 또 왜 그러지?
아니 훈이의 술버릇
아, 그거 비밀인데 여기 폭로하면 어떡해요.
그건 사실 왜냐면 서, 여기 일반 팬분들은 절대 볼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 훈이는 굉장히 그 감독님을 너무 닮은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호탕, 후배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호탕하고
어, 아버지.
굉장히 쿨하고 굉장히 이제 뭐 뒤끝 없고 정말 남자답고.
약간 술 마시면 더 그런 것들이 막 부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궁금하시면은 연락을 주세요.
<laughs>
저희가 만약에 서로 물고 뜯으면은 방송에 나갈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제가 그런 걸 원한 건데.
그래서 지금, 그래서 지금 이거 갖고 왔거든요. 종규 선수부터 시작하죠.
네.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가 있다.
없다.
이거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오? 오, 진실.
진실.
왜 가짜네.
뭔 소리 하는 거야 진짜.
엄마.
정말 한치의 망, 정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얘기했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야, 이거 왜 이래? 아.
김종규 선수에게는 왜 그런 질문을 했냐면 몇 개월 전에 제가 있다고 들었는데 또 최근에 만났을 때 없, 없다고 또 얘기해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한번 물어본 거예요, 진짜로.
네. 네. 어, 네. 지금 없다고 하십니다.
네.
많은 또 여성 팬분들이 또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근데 그분 중에 한 명은 굉장히 섭섭해하실 수도 있어요.
어.
진짜 자기 여자친구인데 없다고 해가지고.
정말 아니고요. 그때 이제 처음에 이제 제가 이제 바스켓 여기 톡에 저를 이제 섭외하실 때까지만 해도 저 있었거든요.
어.
근데 이제
형 막 에스엔에스 올리고 그럴 때 아니에요?
아이씨.
아, 죄송해요. <laughs> 아니, 그건 다 아시니까.
허훈 선수는 지금 여자친구 없어요?
아니, 그러면 허훈 선수의 어떤 이상형을 한번 여쭤볼까요?
허훈 선수도 어, 어.
이상형이요?
네. 허훈 선수의 이상형입니다.
제 이상형이요?
훈이는 제가 봤을 때 이 내면적인 것보다 외면적인 걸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예, 외적으로.
외적으로 참한 스타일.
전 마음을 봐요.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형님!
걸어 걸어. 어, 여성분의 외적인 걸 많이 본다.
No. 전 내적인 걸 많이 보거든요.
아니다.
사랑은 마음이라 했어요, 엄마가.
정말 제가 정확, 제가 정말 정확해요.
근데 이 기계가 진짜 똑똑하다.
지금까지 봤을 때 이게 기계가 어,
어, 진짜 똑...
과학적으로 이게 잘 만들었네. 기계를. 가짜네. 가짜네.
그러니까
기계를 어, 잘 만들었네.
어머니는 그렇게 얘기하셨지만 허훈 선수는 외모가 중요하다.
네. 허훈 선수는 외모다. 어.
외모가 중요하다.
네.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저요?
네.
아, 참하고
카메라 아, 앞에 보고 카메라 보고.
아, 외모가 참한 분.
약간 청순한 스타일 좋아합니다.
아.
몸매 많이 보잖아.
예? 아니, 몸매는
네. 보면 아버지가 정말 많이 나오잖아요. 네. 예능에서 보는 아버지는 어떻게 좀 느껴져요?
어, 저는 굉장히 좋은 시선에서 바라보고 있고요. 또 아들로서 이게 제가 예능을 챙겨보는데 그냥 아버님이 스트레스 자체를 안 받으신 것 같아서 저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그 지금 훈련 때문에 자주 얼굴 보기 힘들 텐데 아버지한테 영상 편지 한번 하세요.
<laughs> 아버지요?
네.
아빠 안녕? <laughs> 어, 지금 항상 <laughs> 방송 중이라 힘들 텐데 어, 제가 항상 잘 보고 있고 앞으로도 방송을 하면서 그냥 스트레스 안 받으시고 좋은 모습 항상 팬분들한테 좀 잘 보였으면 좋겠고, 그리고 항상 다치지 말고 몸 관리 잘하면서 방송 꾸준하게 오래 했으면 좋겠어. 화이팅!
파이팅! 자, 오늘은 저희가 네 가지 게임을 준비해봤어요.
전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뇌생남은 바로 나. 일 번. 자라보고 놀란 가슴.
종규,
알아요?
네.
소, 소뚜껑 보고 놀란다.
오, 정답.
자, 바로 이 번.
일 대 영. 네. 이 번.
오씨.
닭 쫓던 개.
종규, 지붕 쳐다본다.
오.
형 잘하시네요.
어.
쳐다보듯 한다는데, 예, 정답 처리하죠.
네, 뭐 정답. 네.
네. 어물전 망신은?
종규, 꼴뚜기가 시킨다.
오.
지금 이거 포기 없어요? <laughs> 포기 없나요? 포기?
아니,
속담이랑 별로 안 친하시네요.
속담이랑 아예 안 친해요.
자, 그러면
어, 그럼 뭐랑 친하세요?
저요?
수도는 어떠세요? 수도.
수도요?
네.
형 수도 잘하세요?
각 나라의 수도는 베트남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아, 수도 잘 못해.
허훈 선수.
베트남이요? 어씨.
<laughs>
나, 나트랑?
종규.
땡.
하노이.
하노이.
정답.
딩동댕.
스페인의 수도는? 아이, 종규 마드리드. 네. 싱가포르의 수도는? 종규 싱가포르.
정답.
오. 계속 갈까요?
아니, 너 진짜 너.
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 아는데
어.
하나 더 해보시죠.
형이 순발력이 빨라요.
아, 그럼 아, 네가 해. 그럼 네가 먼저 해.
네, 네,
아, 그럼 다음 문제는 무조건
어, 무조건 어,
네.
허훈 선수가 먼저
네, 네.
훈이가 먼저 해.
답하는 걸로. 호주의 수도는?
어씨, 아는데 이것도. 아,
기회가 있습니다.
호주?
사, 오.
호주? 잠시만요. 호주가 뭐예요?
자, 그러면 이 김종규 선수와 허훈 선수 중에 내생남은 김종규 선수.
네, 김종규 선수인 걸로. 네.
네.
다음 게임을 또 한번 네, 추첨을 해주시죠.
하나 뽑아주시죠. 노란색.
빨리 말해줘.
아, 제가 형한테 할게요.
네.
네, 발렌시아가요.
야, 야,
네.
야, 너 있잖아. 너 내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네.
너가 정확하게 진짜 너의 그 속마음을 정확하게 얘기해줘야 돼.
네.
너는 형의 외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잘생겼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네.
고맙다.
아, 웅 선수.
다, 다.
네.
지금 여기 동생 나와 있어요.
네.
한마디 해주시죠.
정신 좀 차리라고 해주세요.
형한테.
형의 한마디.
네? 아니, 항상 이래요. 저 형, 저랑 맨날 티격태격대고.
어, 오케이.
아, 그래? 오케이.
네.
고맙다.
근데 누구에게 전화를 하실 건지.
저요?
네.
양홍석이요.
양홍석 선수.
어, 이제.
네.
어, 홍석 안녕?
형 왜요?
어, 홍석아.
네.
그, 형이 너 밥, 밥 많이 사줬잖아, 예전에.
네, 많이 사줬죠.
그치?
네.
너가 이번에 좀 이게 계약도 잘했고, 형한테 할 말 없니?
네. 네?
형한테 뭐 할 말 없어?
형한테요?
어,
아이, 뭐, 그때 밥, 밥 사준 건 고맙죠. 고맙고, 근데, 이, 이번, 이번에 형이 다치지 않고 잘해야지, 이번에.
어, 그래서. 어, 그 끝이야?
네?
끝이야?
제가 한번 사겠습니다, 그럼 밥.
성공!
몇 초예요?
삼십오 네.
얌마! 야, 엄마.
네.
거기 다치지 않고가 왜 나와?
야, 근데 너가 너 질문이 벌써 이십 초가 넘어갔어.
어? 야, 고맙다, 야. 너가 밥 꼭 사야 돼. 맛있는 거 사라.
네, 알겠어요.
양홍석 선수.
네.
예, 지금 허훈 선수랑 김종규 선수가 게임 중에 전화를 한 건데, 양홍석 선수가 못해서 허훈 선수가 졌어요.
네. 뭘요?
지금 나중에
뭘요?
훈이 형이 밥 사는 거예요?
<laughs> 야, 홍석아.
네.
너 때문에 졌으니까 끊어. 어, 고맙다, 홍석아.
알겠어요. 네, 화이팅!
음.
네, 어, 다음 경기
네.
다음 게임 한번, 네.
골라주시죠.
제가 고르나요?
네.
아, 뿅망치 게임.
뿅망치기.
뿅망치 게임.
먼저 첫 번째 문제부터 좀 보여주시죠. 네, 오십칠 더하기 삼십팔.
허훈.
네.
구십오죠, 구십오. 네. 제가 때리면 되는 거예요?
정답! <laughs> 네, 때리면 되는 거예요.
제가 종규를 어떻게 때려요? 제가 때리면 되는 거예요?
아, 네.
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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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저쪽 보시고 계시면 <laughs> 부담스러우니까.
어.
네.
세 번째 문제 보여주시죠.
다음.
괜히 나왔다, 괜히 나왔어.
네, 구 곱하기 칠 곱하기 삼.
아.
괜히 나왔어.
어.
허훈.
네.
네?
아니, 이름만 먼저 불러놓으면 안 돼.
하나, 둘, 셋, 넷,
백. 아니, 아니, 아니야.
다섯,
백, 백육십구.
땡!
오.
아니, 땡!
백육십구는 왜 나온 거야? 종규.
하나,
허훈, 허훈, 허훈,
어.
둘, 셋, 넷,
허훈, 허훈.
종규, 백팔십구.
아, 내가.
딩동댕!
아니, 너무 오래 줬잖아요, 시간을.
야, 너 몰랐잖아, 솔직하게. 백팔십구 몰랐잖아.
아, 저, 아, 아, 백팔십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뭘 봐.
진짜, 진짜 알았어요.
거짓말 탐지기 다시 해주세요.
백팔십구.
<laughs> 알았는지 몰랐는지.
백팔십구. 아, 진짜 알았어요.
몰랐잖아. 머리가 아프네.
백팔십구를 내가 왜 모르지?
자,
네, 삼백칠십오, 백이십팔.
종규. 백오십칠.
백인데?
땡.
아, 삼백오십칠.
땡, 땡.
삼백오십칠이에요, 형?
이름을, 이름을 외치셔야
허훈, 삼백오십칠.
정답.
딩동댕! <laughs>
대형님.
<laughs> 대요 형님.
대형님.
약간 대요와 형님이 너무 온도차가 있는데?
어, 그러니까. 어.
대형님, 대형님. 아까 여기서 될 뻔했네.
어.
<laughs>
근데 지금 중요한 게
진짜 세게 때.
여기서 세게 때렸어. 자, 어쨌든 뿅망치 게임은 드디어 허훈 선수가 이겼어.
이번, 네. 드디어 허훈 선수가 승기를 잡았습니다.
자, 자, 마지막 남은 카드 뽑아주세요. 어떤 건지.
양발농구.
양발 농구.
도전. 아.
아,
연습 게임 때 굉장히 백발백중이었죠.
네.
다리가 올라가는 게 달라, 지금.
저 하복부가 강하거든요.
여기서.
복근 힘이 없어서 그래요, 형님. <laughs>
첫 번째 기회.
아,
아, 이거 안 되겠, 안 되겠는데?
한도가 좀 낮아요.
아니, 봐.
아, <laughs> 자, 마지막 기회 일단은. 마지막 기회.
예, 알겠습니다.
세 번째.
저희가 팁을 드리면 의자에서 약간 앞으로 오시면 더 잘 들어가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 좀 미리 주시지.
마지막 기회. 이거 넣으면 끝나는 겁니다.
제가 넣어줘요?
네.
어, 넣어, 넣어, 넣어.
넣으면 끝나는 겁니다.
네, 넣으면 끝나요, 이거.
네.
오!
오! 와, 대단한데요.
일부러 못 넣은 거야, 지금까지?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지.
네.
이거를 보시니까 왜 칼이 많으면
예, 알겠,
네.
좋은지 이제 아시겠죠?
알겠, 알겠네요, 이제.
이게 타이밍이 좀 온 것 같긴 한데 이제.
딱 왔어요, 형님.
네.
여기에요.
오!
오!
아, 뭐 예능신이 높나
정말, 어, 정말
형님,
봐. 오, 우와.
말아, 어떻게.
뭐야, 아, 봤, 보여?
는다 하면 느니까.
와.
는다 하면 넣었잖아요, 제가.
우와.
나온다 하니까 나오잖아요.
와.
근데 어쨌든 오늘 경기도, 게임도 이 대 이였는데 최종적으로는 허훈 선수가 오늘 승리했습니다.
허훈 선수가, 네, 오늘의 최종 승리가, 네.
네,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은 종규 형이 개막전에서 하는 거죠.
네. 그쵸.
그렇죠.
아까 했던 공약을
아,
공약과, 네.
지켜주셔야 됩니다.
네.
사실 나, 나는 졌어도 내가 이겼어도 난 했을 거야.
아, 진짜요? 네.
그럼 우리 선물 주세요, 바로.
네.
그냥 이대로 과자 세트를 그대로 한 상자 그냥 심심할까봐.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아니, 허훈, 허훈 선수를 주셔야죠. 허훈 선수가 이겼는데?
아, 오늘 죄송해요. <laughs> 생각했네.
<laughs> 뭐야.
이긴 선수에게 다시 드릴게요.
허훈 선수를 주셔야죠. 네.
줬다 뺏는 거 있어요, 지금?
네, 다시 드릴게요. 자, 어, 어, 죄송해요.
얘는 잘하시네.
아니, 이거 지금.
제가 착각을 했는데
네.
잠시만요.
네.
오늘 이긴 선수에게 그대로
아,
네.
이거 선물 그대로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축하합니다.
오.
그래서 진 선수는 저희가 벌칙이 있다고 했잖아요.
예.
네.
벌칙이 뭐냐면, 네,
어떤 벌칙인지 또 보여주시죠.
아? 이건 뭐야?
이게 립스틱인데 지워져요, 지워져.
립스틱인데요. 네. 승자가
잘 지워져.
진짜 이기길 잘했다.
패자에게
네, 그래서
와.
꾸며주는 걸로.
자, <laughs> 잠시 분장쇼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네.
아, 제가 또 이거 어떻게
드릴게요.
원하는 만큼 아까 뿅망치 치던 패기로.
해요?
네.
아, 제가 또 어떻게 합니까?
살짝.
<laughs> 재밌게 가요? 아니면
아니, 예쁜, 예쁜 종규.
아, 해. 네 위주로 해.
아, 저 립스틱 태어나서 처음 발라봐요.
네.
아, 진짜요?
네.
아, 김종규 선수 처음 아닐까요?
네. 아니, 근데 제가 못해, 이거 제가 벌칙 아니에요? 아니, 부담스러워요.
그럼 내가 할게.
<laughs>
그러면 어디 어디 얘기해 주시면 서현 씨가 해주세요.
네네. 입술에다
네. 초면에 죄송합니다. 네.
섹시하게.
아, 저도 남한테 발라준 건 처음이라서.
네. 아주 섹시하게 해주세요.
자, 그, 자, 김종규 선수.
예.
시월 오일 케이비엘 개막이거든요.
예.
농구 팬들에게 케이비엘 많이 사랑해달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네.
그,
어, 팀들이 이제 정말 개막을 앞두고서 막바지 훈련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정말 이제 경기장 많이 찾아와 주셔가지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예, 한국 농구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케이비엘 최고의 선수와 함께 합니다.
네, 고품격 농구 토크쇼 바스켓.
바스켓
톡!
네, 그리고 특별히 저희가 바스켓톡 시즌투 특별한 이벤트를 마련했습니다. 바스켓톡 시청 소감을 연합뉴스티비 홈페이지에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두 선수의 사인이 담긴 농구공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바스켓톡 시즌 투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
많이 눌러주세요 해.
많이 눌러서 뭐 이렇게 해요? <laughs> 많이 눌러 이렇게?
네가 구독과 좋아요 하라고.
<laughs> 구독과 좋아요?
바스켓톡 시즌 투. 응.